오늘은 다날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2025년 1월 23일부터 7월 21일 현재까지의 흐름을 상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이슈나 향후 전망은 별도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고요. 이번 시간엔 순수하게 차트와 지표 기반의 분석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날 주가는 지난 약 6개월 동안 굉장히 역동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초반엔 2,000원대 후반에서 3,000원 초반 사이, 그러니까 박스권 흐름이 지속됐고요. 그러다 4월 9일 2,420원이라는 저점을 기록하면서 급격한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이 시점을 기점으로 6월 중순까지는 완만한 우상향, 그리고 6월 말부터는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강한 랠리가 나왔습니다. 특히 7월 4일 5,064만 주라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고요. 7월 7일엔 10,420원까지 치솟으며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가는 8,800원으로 고점 대비 어느 정도 조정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상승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분석입니다. 지금 차트엔 단기 5일선, 중기 21선, 중장기 60일선, 장기 121선 이렇게 4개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단기선과 21선은 급등세를 반영해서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21선이 주가 바로 아래에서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매수세를 유지시키고 있죠. 이제 61선과 121선을 볼게요. 이 두 개는 장기적인 추세를 나타내는 선인데요. 5월 초까지만 해도 횡보 혹은 약하락이었지만 6월 이후부터는 꾸준한 상승 전환을 보이며 명확한 상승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4개의 이동평균선 모두가 상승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이격도 역시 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이건 급등 이후의 눌림목 조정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중기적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다음은 거래량 분석입니다. 거래량은 주가 움직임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핵심 지표 중 하나죠. 앞서 말씀드린 7월 4일 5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나온 건 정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의미고요. 그 이후에도 평균 이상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한 단타가 아니라 기관이나 대형 자금의 유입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최고점을 찍고 조정이 시작된 이후에도 매도 일변도의 흐름은 아니었다는 거죠. 다음은 캔들 패턴입니다. 6월 중순부터 7월 현재까지 상승 장악형, 상승 갭, 양봉 연속 출현 등 전형적인 강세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7월 초 최고가 부근에서는 긴 윗꼬리가 여러 번 나왔는데요. 이건 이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는 점에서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이중바닥 형태의 눌림목이 형성되다가 장대 양봉이 다시 출현했죠. 이건 추가 반등 가능성을 높이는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조지표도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RSI인데요. 과매수 구간에서 벗어나서 50에서 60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건 에너지를 재충전한 상태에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MACD를 보면 6월 중순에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 지금까지 양의 영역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시그널선과의 간격도 줄어들고 있어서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현재는 중심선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요. 상단 밴드에 닿았다가 되돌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상단 밴드를 돌파하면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고요. 중심선이 지지 역할을 하는지도 관찰 포인트입니다. 또 하나 갭 분석을 보겠습니다. 6월 말과 7월 초 상승 과정에서 몇 차례 상승 갭이 발생했는데요. 이 구간들은 이후 하락 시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6,800원 부근의 갭 지지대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이 구간까지 조정이 온다면 오히려 재매수 기회로 활용될 수 있는 구간이죠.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도 현재 흐름은 1파와 3파가 형성된 이후 4파 조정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엔 5파 상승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가능합니다. 물론 파동 해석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지금까지의 구조상으로는 비교적 자연스럽고 일관된 흐름이라고 보입니다. 이제 추세선과 지지 저항선을 살펴보면은 현재 주가는 주요 추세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가장 가까운 저항선은 9,730원, 그 다음은 전고점인 10,420원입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강한 상승 여력이 열릴 수 있겠고요. 지지선은 8,000원과 7,100원 부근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반응 여부가 단기 추세를 좌우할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다날의 주가는 지난 6개월 동안 뚜렷한 상승 구조를 만들어 왔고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단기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중기 추세 자체는 여전히 살아있다고 판단되고요. 여러 기술적 지표들 또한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핵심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현재 구간은 매수 관점이 우위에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PPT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내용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이 이미지에 적혀있는 문장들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에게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투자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복하는 실수를 정리한 겁니다. 이 5가지가 왜 중요하고 왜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상황이에요. 처음엔 괜찮겠지 하고 버팁니다. 조금 떨어지면 반등하겠지. 설마 이 가격보다 더 빠지겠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회복 불가능한 수준까지 내려가 있죠. 손절은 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기는 준비예요. 손절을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아직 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희망이 아닌 데이터와 전략으로 판단해야 해요. 손절을 제때 하지 않으면 결국 더 큰 손실을 감수하게 되고 그 상태로 다음 기회가 와도 자금이 묶여 있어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결국 시장을 떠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리스크 관리, 너무 당연하고 흔한 말이라 귀에 익으셨죠? 하지만 실제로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실천하고 계신가요? 내가 한 종목에 얼마나 비중을 뒀는지, 떨어질 경우 어디서 손절할 건지 계획을 세워놓고 들어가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릴 때 대응을 못하고 감정적으로 매도하거나 손을 놓게 되죠. 리스크 관리는 선택이 아닙니다. 생존 전략입니다. 주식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라 손실이 적은 사람들이에요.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큰 수익을 낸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한 투자자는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잃지 않고 시장에 남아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예요. 세 번째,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 요즘 단타 영상도 많고 단기 급등 종목 이야기 참 많죠. 실제로 급등해서 하루에 10%, 20% 수익 나는 종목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잡는다고 해서 수익이 날까요? 대부분은 고점에 잡고 눌림에 당하고 결국 다음 기회를 놓치게 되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단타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그리고 단타는 아무 때나 아무 종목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타점, 거래량, 수급, 뉴스까지 모든 걸 고려해서 움직여야 하는 고난이도 매매입니다. 근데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감정적인 단타 매매예요. 조급해서 들어가고 손실 보면 더 조급해져서 물타기하고 결국 탈출 못하고 손절도 못하고 물리는 악순환. 이게 바로 단기 수익에 대한 집착이 낳는 결과입니다. 단타는 수익보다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철저하게 전략으로 접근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는 이런 말이죠. 나만 손실을 보는 것 같다. 이 말 진짜 많은 분들이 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혼자 하면 그렇게 느껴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혼자 공부하고 혼자 뉴스 찾아보고 혼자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잡고 혼자 매수한 다음 떨어지면 혼자 고민하고, 이게 반복되면 결국 왜 나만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실상은 다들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누구나 손실을 보고 있어요. 중요한 건 혼자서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데이터 기반의 전략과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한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내가 잘못 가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고 다른 시선에서의 진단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싸움 같지만 사실은 정보와 흐름을 빨리 공유하고 함께 대응하는 싸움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거야말로 모든 투자자들의 꿈이죠. 근데 이걸 꿈만 꾸고 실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누적 수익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수익은 단 한 번의 대박으로 완성되지 않아요. 오히려 소소한 수익을 반복적으로 실현하는 구조, 그게 누적 수익이 되고 그게 안정적인 수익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첫째는 전략, 둘째는 리스크 관리, 셋째는 실시간 대응 시스템입니다. 이걸 갖추면 여러분도 충분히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지금 이 5가지 중에서 단 하나라도 나한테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010-2701-6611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STOCK6611 검색하셔도 됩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종목 분석, 전략 수립, 실시간 피드백까지 100% 무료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그것도 구독자 한정으로만요. 제가 장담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 상당수가 이 시스템을 몰라서 또는 미루다가 기회를 놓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은 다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이고 매일매일 다른 전략으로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문자든 카톡이든 괜찮습니다. 급등 한마디만 남기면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이번 영상에서는 다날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차트 분석과 시세 흐름을 기반으로 기술적 흐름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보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기업 이슈와 산업 내 포지셔닝 그리고 중장기 전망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다날이라는 기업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게 좋겠죠. 다날은 간편 결제 서비스, 그 중에서도 휴대폰 소액 결제 중심의 전자지급 결제 대행 사업, 즉 PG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여기에 자회사 다날 핀테크를 통해 가상자산 결제 플랫폼 페이코인 PC1을 운영하고 있죠. 이 사업 구조 자체는 수년 전부터 이어져 왔지만 최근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는 이유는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건 페이코인을 둘러싼 변화입니다. 2023년 금융당국의 규제 강화 그리고 원화거래 중단 이슈로 페이코인 관련 사업이 큰 타격을 입었고요. 프로젝트 존폐 논란까지 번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 말부터 운영 재개 움직임이 다시 나타났고 2025년 상반기 들어서는 다양한 협업과 신규 제휴가 연달아 발표되면서 시장 분위기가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국내 편의점 제휴 확대, 일부 온라인 쇼핑몰 결제 도입, 그리고 가맹점 대상 수수료 인하 정책 등이 있죠. 이런 전략은 사용자 유입을 유도하는 한편 암호화폐 시장 반등 흐름과도 맞물리면서 페이코인의 재활성화가 단순한 단기 이슈가 아니라 중장기 캐시 카우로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다날 핀테크의 기업 공개 가능성, 즉 IPO 이슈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2025년 들어 업계 일부 언론과 투자 커뮤니티에서는 다날 핀테크가 다시 상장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상장 계획이 있었지만 당시엔 시장 상황과 내부 사정 때문에 보류됐었고요. 하지만 최근 가상자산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면서 자회사 가치를 따로 부각시키려는 움직임이 다시 현실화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만약 이 IPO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모회사인 다날은 상장 자회사 보유에 따른 valuation 재평가를 받을 수 있고, 이는 단기 테마를 넘어서 실제 실적과 재무구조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날이 지난해까지 적자를 이어왔던 상황을 감안하면 자회사를 통한 가치 제고 전략은 꼭 필요한 카드라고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정부 및 정책 이슈입니다. 최근 금융위원회를 중심으로 가상자산 관련 규제 체계가 정비되면서 루나 사태 이후 도입됐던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제나 내부 통제 기준이 다소 완화되거나 명확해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날처럼 페이코인을 중심으로 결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에겐 이러한 정책 변화가 곧 사업 안정성과 직결됩니다. 특히 2025년 하반기부터 시행 예정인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과 관련해 다날은 일부 요건을 이미 갖춘 상태이며 기존 사업자로서의 선점 효과와 신뢰도를 무기로 유리한 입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규제 환경이 명확해지고 제도권 내 결제 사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확신이 생긴다면 다날의 사업 구조는 지금의 불확실성 기반에서 신뢰 기반 성장 구조로 전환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다음으로는 기존 사업 모델에 대한 근본적인 구조 변화입니다. 휴대폰 소액 결제 사업은 분명 성장이 제한된 모델입니다. 시장도 이미 포화 상태고요. 하지만 다날은 최근 몇 년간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결제 생태계 확장에 힘을 쏟아왔습니다. 페이코인을 기반으로 자체 결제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전략은 단순한 PG 수수료 중심의 구조에서 벗어나 핀테크 기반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만약 이 전략이 자리를 잡는다면 다날은 기존 결제 사업자들과 완전히 다른 포지션을 확보하게 되고, 이는 곧 multiple 확장, 즉 시장 평가 기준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단순한 결제 중개 업체가 아니라 핀테크 기반 결제 플랫폼 기업으로 정체성이 바뀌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향후 주가 흐름과 전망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페이코인 활성화, 자회사 IPO 가능성, 정부 정책 정비, 그리고 사업 구조 전환, 이 네 가지 키워드가 향후 다날 주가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현재 주가는 기술적으로 조정 국면에 진입해 있지만 이전의 급등이 단순 이벤트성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 변화 기반의 상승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중기 관점에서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향후 주가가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페이코인의 실사용 확대입니다. 단순 제휴 발표가 아니라 실제 가맹점 정산구조 안정화와 사용자 retention 유지가 핵심이죠. 둘째, 다날 핀테크 IPO 일정에 대한 공식 입장 표명입니다. 이게 나와야 시장도 현실적인 valuation 게임에 들어가게 됩니다. 셋째는 실적 회복 여부입니다. 향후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확인된다면 이는 주가의 근본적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이 다시 하락 전환하거나 규제가 다시 강해질 경우 다날의 성장 로드맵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본업 수익 구조가 아직 안정되지 않았다는 점도 주가의 탄력에 제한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다날은 단기 테마가 아닌 구조적인 변화와 성장 동력을 동시에 안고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투자자 입장에서는 고점에 대한 부담보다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가야 할 변곡점들이 많아졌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 하면 누구나 꿈꾸죠. 한 종목 잘 잡아서 반등을 크게 먹자. 한 번만 수익 크게 나면 원금 회복도 하고 자신감도 되찾겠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한 종목 들어갈 때마다 불안하고 하루 종일 주가 창만 들여다보다가 결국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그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 화면 속 정보는 단순히 종목 추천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먼저 이 번호 기억하세요. 010-2701-6611. 이 번호로 단 한 글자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의 실시간 흐름, 숨겨진 세력의 움직임, 매집 패턴, 그리고 반등 포인트를 짚어주는 핵심 정보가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문자 하나로 끝나는 간단한 요청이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정보는 여러분 계좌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로 다뤄지는 핵심은 손실 복구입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로 어느 정도 손실을 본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단타로 몇 번 해보다가 물려버리고 기다리다가 시간이 지나고 그러다 반토막 나고 결국 손절, 누구나 겪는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 손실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이 있어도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먼저 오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명확한 진입 타점과 수익 전환 전략입니다. 저희는 그걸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서 드리는 겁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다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봐야 하는지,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를 알려드립니다. 문자로 알려드리는 시그널은 매수, 매도 시점을 기준 삼아 구성되어 있고 시장 흐름이 반영된 실시간 전략이기 때문에 타점이 명확합니다. 두 번째, 세력 매집주에 대한 특별 분석이 제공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세력 매집주의 움직임을 먼저 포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뉴스나 기업 공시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차트만 봐도 감이 안 잡히는 영역이에요. 하지만 반복적인 수급 패턴, 특정 가격대에서의 대량 거래, 장 마감 직전의 매수 체결량 등을 보면 세력의 움직임이 은근히 드러납니다. 저희는 그런 매집 패턴을 집중 분석해서 여러분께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며칠째 거래량이 증가하는데 주가는 오르지 않는다? 이건 누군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또 특정 지지선 아래로는 잘 떨어지지 않고 꾸준히 유지된다면 세력이 방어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세력 매집주가 여러분의 수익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분석이 단순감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급 데이터, 기관과 외인의 포지션 변화, 차트상 매물대의 소화 정도 등을 종합해서 분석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뉴스나 이슈에 휘둘리지 않는 정보입니다. 단기 급등만 노리는 게 아니라 타점이 명확하고 의미 있는 흐름에 올라탄 종목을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문자 받은 분들 중에서는 사자마자 올랐다, 계좌가 오랜만에 반등했다 는 피드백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는 차트 기초 교육입니다. 주식 초보자분들, 이제 막 시작해서 뭐부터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에서 차트 보는 법 검색하면 온갖 고급 용어와 복잡한 설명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건 실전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초 지식입니다. 예를 들어 봉차트를 보면은 어떤 신호를 읽을 수 있는지, 이동평균선은 단순히 선이 아니라 매수 매도 심리를 보여주는 거라는 점, 거래량이 왜 터지는지에 대한 기본 원리 같은 것들, 저희는 그런 내용을 짧고 간결하게 그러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제공해 드립니다. 이건 단순 강의 영상이 아닙니다. 실제 종목 예시를 통해 이게 눌림목이고 여기서 진입 가능한 이유는 이렇다고 알려드립니다. 즉 이론 중심이 아니라 실전 중심 교육이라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 STOCK6611을 통해 질문도 가능하고 매일매일 차트 실전 적용 예시도 공유됩니다. 그래서 차트 교육을 통해 단순히 보는 눈만 키우는 게 아니라 실전 투자 감각까지 익히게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010-2701-6611로 종목 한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뒤엔 복잡한 절차도 없습니다. 여러분 계좌를 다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모두 열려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STOCK6611, 텔레그램에 STOCK6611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하시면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핵심 정보가 바로 도착합니다. 실시간 흐름, 강세 섹터, 주요 테마 분석, 오늘 반등 예상 종목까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이벤트가 아닙니다. 단기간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일 제공되는 실전형 정보이고 여러분처럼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 이미 손실에서 탈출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공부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꾸준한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곧 끝나겠지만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은 지금 이 순간 문자 하나, 메시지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흐름을 타고 반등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바로 지금 시작해보세요. 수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기회를 보는 눈이 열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잡히면 그때부터 계좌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